안녕하세요. 태양부동산입니다. 오늘 저희 부동산 매물을 안내해드릴 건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래미안안양메가트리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대규모 주거 단지로 삼성물산의 래미안 브랜드가 적용된 고급 아파트 단지입니다. 위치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준공시기 2029년, 단지 규모 총 3623세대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로 2개 블록 A, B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59, 84, 125 등 다양한 평형대를 제공합니다. 현재 나온 매물은 방 3개, 욕실 2개로 거실 기준 남향이며 34A 타입입니다. 넓고 쾌적한 주거 환경과 2에서 4인 가족들이 살기 좋은 집으로 가격 또한 나쁘지 않은 귀한 매물입니다. 브랜드 아파트 삼성물산의 프리미엄 아파트 브랜드 래미안이 적용되어 주거 품질과 커뮤니티 시설이 우수합니다. 대규모 단지 3600세대가 넘는 대단지로 안정적인 커뮤니티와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녹지 환경단지 주변에 산과 공원이 위치하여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관악산과 가까워 자연 속에서 여가를 즐기기 좋습니다. 서울 지하철 4호선 인덕원역이 인근에 위치해 서울 도심 및 수도권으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GTX-C 노선이 예정되어 있으며 향후 교통 편의성이 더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로망 과천봉담 고속화도로와 가까워 차량 이동이 용이합니다. 단지 내 시설 헬스장, 독서실, 커뮤니티룸, 어린이집, 경로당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인근 상업시설 안양 범계역과 인덕원역 근처에 대형 상업지구가 있어 쇼핑, 식사, 문화생활을 즐기기 편리합니다. 인근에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어 학군이 우수합니다. 안양 및 범계 일대의 학원가와도 가까워 교육 여건이 뛰어납니다. 래미안안양메가트리아는 대단지, 브랜드 가치, 교통 및 생활 편의성 등으로 인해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GTX-C 노선 개통 후 주거 및 투자 가치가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물 정보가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